할렐루야, 주여 감사합니다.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예수께서 말씀하신노라. 만왕의 왕께서 나의 신부들에게 이 말씀을 주신노라. 나의 사랑들아, 지금은 뒤로 물러설 때가 아니도다. 전진하고 또 전진해야 할 때이도다. 너희가 낙심하며 기도를 멈춘다면 너희 영혼이 악에게 지기 쉬움나니 정신 차리고 힘내어 기도할지니라. 성령께서 너희를 기뻐하시도록 힘을 내어 열심으로 기도할지니라. 기도하지 아니하면 너희 영혼이 피폐해질 것이니 너희가 연약해지면 다시 강해지기가 쉬운 것이 아니니라. 너희는 항상 깨어있어 기도하여서 너희 영혼을 강건케 할지어다. 사단은 너희가 낙심하기를 원하며 너희가 절망 가운데 염려하며 슬픔에 빠지기를 원하노라. 너희가 나의 신부로서 합당한 자가 되기를 원하느냐? 너희는 강한 믿음의 용사가 되어야 하리니 나의 신부는 영적 싸움을 잘 싸우는 군사들이 되어야 하리라. 너희가 영적 싸움에서 패배하는 자가 된다면 어찌 나의 신부라고 할 수 있겠느냐? 너희가 날마다 순간마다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여야 하리니 승리하는 자가 나의 신부가 되리라 하였노라. 너희는 너희 자신을 살펴서 너희 생각을 살피고 너희 감정을 살피고 육의 생각인지 사단이 주는 생각인지 성령의 생각인지 알아야 하리니 너희가 내 안에 온전히 거하여야 하리라. 나는 너희를 이끌어주며 너희와 함께하는 하나님이나니 나를 찾을지어다. 나를 찾고 부르짖으며 내 안에서 인도함 받기를 소원하여서 너희 걸음걸음을 인도하시도록 하나님을 구할지어다. 하나님께서는 너희 연약함을 아시노라. 너희가 어떠한 어려움에 처해 있는지 모든 상황을 아시노라. 하나님께서는 너희 마음을 아시며 너희 생각을 아시며 너희 모든 언행 심사를 아시나니 하나님께는 너희가 밝히 드러나 보이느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을 늘 기쁘시게 하는 자요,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는 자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을 찾아서 하는 자이나니 너희가 이제 막바지에 이르러서 어떠한 자가 되어야 하겠느냐.
나의 기뻐하는 신부가 되기를 원하느냐? 어떠한 어려움이 있고 어떠한 어려운 상황일지라도 너희는 믿음으로 극복할 것이며 너희는 기도로서 모든 힘을 얻고 성령의 능력으로 이겨야 하리라. 나의 사랑들아, 지금은 영적 싸움이 치열할 때이나니 너희가 영의 싸움에 지면 아니 되느니라. 나는 그러한 자를 기뻐하지 않노라. 강하고 담대하며 나의 이름으로 예수의 피로 승리하여서 이기고 또 이길지어다. 나는 이기고 또 이기는 자를 부르기를 원하노라. 나의 신부로 택하여서 영원한 사랑을 나누기를 원하노라. 신부들아, 지금 앞이 캄캄하고 너희가 혼란한 가운데 있을지라도 나의 뜻은 결단코 변하지 않을 것이며 내가 계획한 모든 일들을 이룰 것이니 나는 너희에게 말하였노라. 이제 때가 다 되었으니 정신 차리고 깨어있을지어다. 승리하고 승리할지어다. 기뻐하고 감사할지어다. 서로 사랑하고 섬길지어다. 내 안에서 항상 기뻐하며 범사에 감사하며 쉬지 말고 기도하는 자들이 될지어다. 나의 말씀이 너희 삶을 이끌고 너희 자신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너희는 내 안에서 나와 동행할지어다. 샬롬.